아, 시작 안 한 거 아니에요?
했어 했어.
한 거예요? 자, 시작했습니다. 모두 그래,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자, 오사카에서의 공연을 마치고 오늘 저희가 왜 켰냐?
Yes sir.
오늘은 일본 데뷔 4주년 산
4주년. 이치니
시.
시
시 용인가?
연.
연슈넨.
연슈네.
연슈.
도쿄 아닌가요?
네. 그래서 마침
아, 이거 도쿄구나. 저 방금 오사카였나요?
네, 도쿄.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이구.
도쿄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저 뒤에 이제 저희 데뷔 쇼케이스, 일본 데뷔 쇼케이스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추억의 사진들을 쭉쭉 넘기면서 얘기를 해볼 예정입니다.
아, 이거를
이게 4년 전이라고 이게?
아니, 이건 4년 전 아니야.
아니.
한번 넘겨볼까요?
3년 전.
Alright, let's go.
이렇게 쇼케이스였고요.
와우.
근데 진짜 공연장에 저희가 봤거든요.
와,
공연장의 사이즈가 늘어나는 게 보이실 겁니다.
맞아요.
한번 보시죠.
나는 이 여기가 아직도 기억나.
저도요.
진짜 여기가
이거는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아.
이거 쇼케이스죠?
이 그
어.
이거 반대편 그 옥상에서 기억나요?
백화점 그 옆에. 아, 맞아 맞아.
맞아.
엄청 멀리서.
네, 엄청 멀리서.
맞아, 맞아, 맞아.
리허설 할 때
네.
아, 그 야외.
여기 자주 갔어.
아,
맞다 맞다.
그때도 그 후르야상 많이
아, 맞아요. 후르야상.
아, 맞다.
해줬었고.
후르야상 잘 지내시나요?
네.
훈련생 데뷔 전부터.
최근에 뵀는데.
그러니까
맞아, 맞아.
어제 오셨어.
그 시상식 때
시상식이었나 어디서
아, 시상식.
아, 어제 안 오셨구나.
ASEA요.
ASEA.
아, 기억력이 안 좋아졌네요.
RSEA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이거 기억나네요.
와, 매니페스토.
오, 매니페스토. 자, 아이치에서의 첫 공연을 와,
자, 이거 넘깁시다.
아이치.
이때 한 만석 됐나요?
아이치 아레나.
만석 안 된 걸로 기억하는데.
네, 제일
2022년 11월이네.
이때 아레나였으니까 뭐 8,
와.
심지어 이때는 박수밖에 안 되지 않았나?
8천.
한 7, 8천 됐던 기억이야.
맞아요.
맞지.
맞아요, 맞아요.
일본 왔을 때 박수밖에 안 됐어.
저희 첫 쿄세라 때도 막 그 얘기 했었잖아요. 아, 첫 돔투어인데 박수 안 불러서 아쉽다.
이거.
막 이런 얘기 했었어요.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제가 그 clapping 기계 있었어요.
첫 돔
이거 아.
이거 접어가지고.
와.
이거다. 이거 접어가지고.
맞다. 그래서 이걸 박수 치고.
아, 맞아. 막 이렇게 되고. 와.
와, 이 착장.
아, 이 착장.
와, 피버.
이거 막 물어가지고 막
맞아.
맞다.
정원.
성훈이 형 이거 땀 우두두두 이거.
맞아. <laughs>
<laughs> 와, 그거 오랜만이네.
그게 이거구나.
정원이 마이크 막 꼬이고 했던.
응, 맞아. 응.
아, 매니페스토가 21년도
와.
그건 페이크예요.
때부터
어, 자꾸 왜 가려?
그랬나?
맞다.
아니 21년도 했다고?
응.
아, 22년도인가?
와, 이 오프닝 왕자착 정말.
넘겨주면 안 돼, 이거.
네. 와, <laughs> 지금이랑 너무 달라.
근데 이때는 되게 커 보였는데.
그러니까.
맞아요.
와.
이게 어디야?
오사카 아레나?
아레나.
오사카 아레나?
아, 아레나야.
돔은 아니야.
아레나요.
돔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아레나. 돔은 아니야. 와.
근데 이게
그래도 더 크네.
근데 이게 그 각도에 따라서 다 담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벌써 3년 전이네 이게. 매니페스토가 3년이나 됐네 벌써.
어.
그니까.
오.
왜 더 된 거 같지?
가나가와 이게 뭐야?
그리고 이때 막
가나가와.
가나가와로 옵니다.
이때 관객 내려가는 그거 있었잖아.
응!
아,
폴라롭 때.
아, 맞아.
폴라로 때.
네.
그 막 공 던지고.
맞아, 맞아.
아, 일본에선 없었던 것 같아.
아, 그 우리 반짝이 옷.
그 총도 막 쏘고 이랬는데.
그 반짝이 템대 옷.
맞아요.
맞아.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다.
뭐 있었다. 맞다.
그 반짝이 그 뭐냐, 빛반사 돼가지고.
맞다, 맞다.
막 뭐 쏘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요, 쏘는
막 그 사인볼. 저희 맨날 공연 전에 와서
그니까.
맞아, 사인하고.
사인볼부터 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맞네.
그게 Fate Plus 아니야?
맞아. 아니야. 페이플러스는 그 뭐냐 럭비공 heeseung이 그 막 해가지고 막 던지는 거.
Fate인가? 아, 맞네 맞네 맞네.
그 매니페스토 다음 페이지였지.
네.
네, Fate.
와.
가나가와.
저 매니페스토 몇 수 했어요?
아 이때 jake 생일인데?
에?
뭐야?
11월 15일?
어, 그렇네.
어?
어?
1115.
어, 그러네.
아니 뉴욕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건 heeseung이 형.
아 그건 heeseung.
어, 대박. 아, 이건 또 뭐야?
어, 페이트다.
페이트.
와, 이 민트 초코 착.
나 왜
진짜.
나 왜 그러고 있지?
페이트 첫 번째 착이고요. 네.
저랬지?
민트 왕자님들.
오, 빠이.
페이트 오사카.
어,
오사카.
이때가 쿄세라돔?
여기가 쿄세라도.
켜져라.
돔.
맞아 맞아, 켜져라.
와.
확실히 크다.
확실히 이 그
엄청 크네.
좌석이 많어.
맞아.
스탠딩도 많고.
오, 맞아 맞아.
건담 같다.
멋있다.
크긴 하다.
그 추억의 쿄세라.
여기가 쿄세라.
재형 저 머리에 두 번이.
오사카 맞네, 쿄세라.
컨셉이 있었어 우리 뭐에.
맞아. 우리 맨 처음에 그 딱 그 쿄세라 입성 전에 그 마지막 콘서트에서 딱 우리 딱 다 내려가고 두둥 하면서 썼던 거 그거 아직도 기억나잖아.
붕어빵.
이때 niki 비스코 처음 보지 않았나?
아니요 아니요.
아닌가?
이때?
이때 비스코 오지 않았나?
이때가 아닌데?
그건 진짜 페이트.
페이트야.
히로시마.
아, 그랬나?
아, 생각난다.
이게 페이트예요 이거?
이거
이거 헬트야.
페이트 넘어왔어 진작에.
이거 붕어빵 진짜 맛있었는데. 그 케이터링 그 옆에 있었어요.
먹고 있잖아.
대기실 옆에.
아, you.
You. 이제는 야.
U,
유.
예, you.
야,
응? 이게 블러썸?
응, 불렀어.
블러썸 맞아.
어.
맞나?
응.
맞아 맞아.
이 착장 뭐 있었는데?
아, 그렇네. 그러니까
일본어 바이비.
이거 바이미.
와.
뮤비차.
똑같은 데서
똑같은 데서 했어요. 똑같은 데서 했어요.
똑같은
맞아요.
맞아.
맞네요.
이때도 후루야산이었나?
맞다, 맞다.
응.
맞나?
맞아요.
어, 맞아.
대부분이 후려상이 해주셨어요.
다시 돌아온 민트 왕자.
빨리빨리.
다시 돌아온 민트 왕자.
아 진짜.
어 도쿄돔.
오, 확 커졌어요.
저 빨간색 저거.
아, 저거.
<laughs>
이때가 첫 도쿄돔이었죠?
도쿄돔이구나.
음.
오.
와, 크다.
진짜 진짜 커.
와.
커.
와, 우리 저 무대 기억나?
갑자기 확.
저거?
와, 저
아, 관무대.
빨간색.
관무대.
저 하나로 다 했어 우리.
진짜 컸어요, 저거.
<laughs> 저거.
그때 그 관으로 다 했어 우리.
저걸 심지어 막 옮겼었어 우리.
관에서 다 했어.
리프트도 다 있고.
안에서 다 했어.
그러니까 저 있을 건 다 있어. 나름 알찬 무대였어 저거.
되게 아이디어 좋아요 근데 관으로.
그러니까 관무대.
이때부터 좀 다들
힘들어
나이가 들기 시작하네.
아니 근데 페이트가 너무 힘들긴 했어요.
맞아, 페이트. 근데 아직
어,
페이트 플러스.
슈퍼아레나.
지금부터 힘들 때야.
아, 비교적 근처, 비교적 작년이다 그래도.
이제 웃지를 않아요.
아,
<laughs>
웃음이 없어졌어.
야, 그래도 이게 지금 한 8개월 차이야 이게.
그래도 좋았다.
원래 좋아요.
아니 근데 저는 이
웃는다고 좋은 게 아니야.
아니 이런 컨셉이었던 거,
기록을 갖고 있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요.
맞아.
이런 컨셉이었던 것 같은데 안 컨셉.
2023년 9월에서 2024년 6월로 가.
와.
엄청 많이 떠.
그때 우리 미국 아닌가? 미국 갔던 게 아닌가?
미국 갔다 왔을 거야 내가 알기로. 미국 먼저 갔다 왔어.
그랬나? 플러스가 미국 먼저였죠?
어.
미국 먼저 갔어.
그쵸?
미국 먼저 갔다가 이제 일본이 맨
맞아 맞아.
한 1년 전쯤이네.
마지막이었을 거야 내가 알기로.
맞아요. 미국 먼저.
순서가 약간 달랐어.
뭔가 때깔이 좀 좋아졌네.
맞아.
딱 1년 전이네 이게.
어?
와.
자, 다음.
지금 몇 월이에요?
6월.
오늘 6월 7월이에요 지금?
아니야, 7월이지.
7월이야? 아, 7월이야?
7월 6일.
다음.
헉, 뭐야?
이거 어디야?
어디에요?
사이타마.
사이타마.
슈퍼아레나.
아, 이제 아레나.
사이타마 아니 그 사이타마였어.
슈퍼아레나. 근데 좀 큰 아레나였어요.
그래 슈퍼.
어, 되게 큰데?
엄청 많은데?
사이타마.
와.
이거 매니페스토 때도 했어요, 여기서.
이때 아 그래?
네.
와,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아.
후쿠오카.
근데 이 착장은 왜 이렇게 아직도 익숙하지?
그니까.
42번 입어가지고.
뭔가 저걸 입어야 될 것 같아.
저거 1년 넘게 했잖아.
저거
400 며칠인가 했던 게 페이트였는데.
나중에 장난 그 상태가 좋았어.
맞아, 그렇더라. 아, 이거 많이 빨아서 그래.
네. 너무 많이 빨아.
살면서 저렇게 많이 빠른 옷은 없긴 할 거야.
잘 버텼다 저거 근데.
제작을 한 번 더 했어?
후쿠오카.
와.
잠깐만, 이 옷이 내가 아는 그 옷인가?
네, 맞아요.
그 샤콘느 착.
맞다.
와.
맞아. 샤콘느도 있었다.
와, 이 차는 페이트부터 한 번도 안 바뀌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아,
맞네.
맞아.
진짜?
응.
얘가 진짜 잘 버텨준 거야.
이게 뭐야?
이거 페이트 그 차.
페이트 차, 페이트 그 페이트 그 인트로 착 맞지?
샤콘네.
맞아요, 맞아요. 그 니키.
페이트.
저 솔로 하고.
아.
아, 맞아.
아 맞다, 샤콘느 솔로.
아, 그것도 있었다. 솔로도 있었네.
맨날 니키가 먼저 가야 된다고 옷 갈아입을 때.
맨날 니키 수고
와,
저 계속 밑에서 이거 올라오고.
하면서.
맞다.
미쳤다.
그거 진짜 몇 번 했나?
와.
진짜.
근데 그게 아마 플러스부터 추가됐죠. 페이트랑 니키 댐브가.
그러니까.
그냥 페이트는 그게 없었을 거예요.
네, 제게 없었어.
내가 알기로 그랬어.
페이퍼스.
그래서 우리가 페이트 플러스 바뀐 거 이제 브리핑 받았을 때 니키 솔로 댐브 해가지고 우리 다 막 이랬던 거.
우리 실시간 들어간다고.
<laughs> 나이스.
<laughs>
아래에서 구경하고 있었어.
우리 대기 시간 들어.
이때 우리 그 커버곡 한 명씩 했잖아.
아,
아 맞아.
맞다.
아,
와.
그 fluffy 착 입고.
그랬다.
저 레몬 불렀어요 이때 전.
아 맞아.
아, 맞네.
한 두세 개씩 하지 않았어?
무반주로 막 하고 그랬나?
한 명당?
맞다.
저는
거의 두 개는 했는데?
나 두 개 했어.
니키는 그거 아우먼인가?
나 두 개씩 했어.
아,
나 뭐 했지?
그거 하고.
나 Love Yourself랑 뭐 있었는데?
형은 Love Yourself.
러브유셀프 그 미국.
Love Yourself 나 커버곡 했었다.
아, 그 틱톡 거 그거.
이거 커버.
I guess I do.
아, 세 개 했네.
이거.
그러니까 I get up, I'm obsessed랑 Love Yourself랑 하나 더 했는데.
아, 근데 일본에서 일본 왜?
너 그거 했었잖아.
내 거 커버곡 내 거.
아니 너 그거 했었잖아. 그 Foreshadow.
아, 그거는 서울에서.
아.
맞다.
서울에서.
나 네 번 했어. 그럼 다 네 번 한 거야 거의.
아, 그 미국에서 형이 그 I don't think I'm okay 하고.
아, 그건 그냥 나만 한 건가?
아, 맞다.
예.
아, 그래?
근데 거의 비슷하게 다 돌아갔어.
아니, 그거 다 했어요.
그러니까 한 세네 번씩 했어 다.
그리고 막
한 세.
아닌데?
What Makes You Beautiful도 하고.
난 두 번 했는데?
근데 다 똑같진 않았던 것 같은데?
너 그때 Boyfriend 아니었냐?
Boyfriend 하나랑 그 랑데뷰 하나랑.
Boyfriend랑.
아.
아, 근데
heeseung 형이 그
와.
그거 했고.
아, 맞다.
봄날이랑 그
나 그거 그냥 그 Love Love.
봄날이랑 그다음 Golden Hours.
jake 거. 네, 골든 아워즈.
그리고 형 그것도 했어. 그 Love.
아 맞다.
이 미국에서.
그 경비 아저씨도 같이.
아,
그 키시커.
키샤컨.
키샤커.
나 뭐 했었지?
그리고 아이유 선배님
난 Honey밖에 기억이 안 나.
맞아, 맞아.
그 한국에서
Love Yourself
그거 한국에서.
아 한국에서.
한국에서 첫 번째 시작했어.
그 한 네 번, 세네 번 했어요.
맞아, 맞아.
다 페이트 다 합치면 한 세네 번 했다. 야 준비 많이 했다 뭘 개인적으로.
다들 많이 했던 것 같아.
형 뭐 했었죠?
난 레몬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레몬 제가 했는데.
형이 레몬했다고요?
아니 레몬 아니 레몬 Honey 비슷해.
아니
아니,
레몬.
아, 목에 좋은 거.
아니 오늘 아이스크림 허니레몬만 있어.
목에 좋은 거.
허니레몬.
<laughs>
살짝 뭔가 섞여가지고 아니 그 뭐냐 같이
허니레몬이 뭐가 비슷해?
대체 뭐가 비싼 거야?
차 같은 걸로 많이 마시잖아.
아니, 레몬은 신데 뭐가 허니야?
허니레몬 차.
그냥 두 글자 영어 음식이 그냥 그거밖에.
<laughs> 지금 내가 네.
당황했다.
땀 많이 뺐네.
당황해.
후쿠오카도 처음 갔어가지고 저희 이제 막 이치란 간다.
너무 약간 빠른 진행을 하죠 지금.
어, 맞아, 갑자기.
근데 우리 거기는 안 가봤나? 아, 안 가봤다.
어디요?
사이타마인데 거기도 돔이 있잖아.
베루나? 갔었지.
페로나돔 갔었어요.
이제 곧 나와.
워크더라인으로 갔었잖아요. 페로나돔.
아, 거기 갔었구나.
네.
이제 곧 나와.
작년 말에.
그 야외 돔.
작년 말에.
거기 야외인데.
베루나 거기 뭐 행사하러도 많이 가지 않나?
맞네.
맞아요.
맞아요.
그 뮤직 뭐 있었어.
음악 중심 막 이런 거 하러.
뭐야? 저희 뭐야?
어? 잠깐만, 제이 형 이때 아플 때다 무릎.
오.
아, 진짜?
그때 제이 형 공연 앉아서 한 번 했잖아요.
아, 엎치다 한 번 했어.
아,
그 히로시마였던 것 같아.
근데 쟤
아닌가?
이거 히로시마 맞아요.
울어가지고.
아, 맞다. 쟤 울었다, 이때.
왜 무릎을 했죠?
그거
그래서 지금 괜찮잖아요.
저거 손을 이거 뭐야?
막상 되면 되게 뻘쭘해.
아니, 아니.
뭐,
머리 색깔이 다르구나.
그래도 지금 안 아파서, 이 투어에서는 아무도 안 아파서 다행이다.
네.
그러니까.
그러네.
다시 돌아와.
아니 이게 약간 가족
앉은 거 봐.
아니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사진 할아버지들 같아.
앉아.
다 포즈가 똑같아. 아까 찍은 거랑 포즈가 똑같아.
와, 할머니 이제 할아버지 자리 저거는 뭐죠? <laughs> 네, 뭐 그랬고요.
히로시마,
맞네, 이러지 마.
맞아. 아,
이때도 안 했나.
나고야.
야.
나 이제 없어. 제이 형이 없어.
하다 없어졌어.
아, 이때 없었던 거는 그거.
<laughs> 지금 부채 들고 있는 거.
제이 그 독감.
감기, 예, 맞아요.
밑에 있어.
아 맞다, 이때
이때
제일 좀 많이 아팠네.
독감 걸려서 먼저
독감 걸려서 먼저 한국 갔었어요.
이때 많이
아, 맞다, 맞다.
이때
아니 제이야 너 있잖아
없었네.
엄청 아팠어요.
여기 있잖아.
여기.
와, 저때 머리 뭔가 예쁜데?
아 진짜.
와 진짜 이게 추억이라고 불러야 되는 건지 이걸.
아 근데 이때가 돔이었나?
여긴 뭐야, 화면이 왜 저기
나고야.
나고야 돔?
있어요?
나고야
그렇네.
왜 위에 있어요, 화면이?
나고야. 그러게.
위에 이렇게 딸려있네?
그러니까 독특한, 되게 독특했네.
VCR이? VCR 화면이?
어디?
나고야 돔인가요?
여기 위에 이렇게 딸려있어.
나고야. 나고야 어디였지?
돔이에요?
나고야가
돔이었나?
나고야 돔인가?
아니요, 아니요.
미야기.
나고야 돔 간 적 없어요.
돔이 아니지.
전라도.
미야기현.
전라남도?
미야기.
성훈이. 아, 저 의상 왜 이렇게 뭔가 아직까지도 익숙하지?
저희 일본에서 몇 회 했어요? 그건 알죠?
진짜 많이 했지.
총리 같아.
저 근데 삼각김밥 하나만 더 먹어도 돼요?
와, 진짜 많이 했다.
<laughs> 이야기하고.
너무 배고파요.
이건 어디야?
똑같아.
여기도 미야기.
같은데.
야, 이 지금쯤 한
편지를 많이 받았.
와, 앞머리 왜 이렇게 길어?
350일 됐겠다. 페이트 플러스 한지.
와, 이때부터 이제
아, 사이타마.
와, 갑자기 확
워터라인.
워터라인.
달라진.
오.
아니 때깔이 곱네.
아, 정원이 머리 뭐야?
근데 진짜 갑자기 성숙해졌다.
왜?
정원이 사자인데 사자.
이때 사이타마죠?
사자. 와, 나 사이타마.
야 진짜
사자다.
와, 이걸 기억하고 있네.
그 동물창고에 사자 같아 진짜.
진짜.
아 진짜 그거 있어.
진짜
진짜. 야.
초사연.
이름 막 레온일 것 같아.
레오는 그거잖아요.
뭐?
정원이만 염색했었네 이때.
어, 그러네.
와, 진짜.
이때
은근 최근인데 이거.
투쇼였나 원쇼였나?
원 투쇼였던 것 같아.
투쇼였던 것 같아요.
투쇼였나? 어, 원쇼 아니었나?
투쇼였던 것 같은데 기억에.
투쇼였던.
와, 근데 머리
아, 투쇼였어요.
투쇼였어?
확실히 예.
어?
그래서 제가 첫날 덤보하고
맞아.
맞다 맞다.
머리 간지 미쳤다.
저도 그래갖고 첫날에 볶았어요. 볶아서 내리고 둘째 날에, 아 이게 둘째 날.
이게 첫날인 것 같은데? 아닌가? 둘째 날인가? 와, 간지 미쳤네.
근데 사자 갈퀴 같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중독성 있네 계속 보게 돼.
저때 머리 진짜 길었는데.
너 저런 머리 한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돔이다. 아닌가?
맞아요. 베르나.
아 여기 그래가지고 여기 막 전광판 맞추면 막 100억 10억 준다 막 그런 걸
아, 베르나도 맞네 맞네.
아, 맞아.
아, 맞아.
있어요.
여기쯤 있었는데.
그게 있어.
그거 항상 대기할 때마다
야구장.
근데 여기 야외잖아.
그거 있거든요.
여기 이게 중간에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삥 뚫려 있는.
여기 대기 되게 좋은데.
원래 뚜껑이 없었대요.
아, 생긴 거야?
그 후에 공사를 한 거래요.
아.
왜 했지?
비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와.
아, jake. 플랫 피처.
와, 저 마이크.
에이, 뭐 여기 어디예요?
와.
와, 진짜 큰데?
교세라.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후쿠오카 도
후쿠오카 페이페이?
페이페이도.
페이페이 돔.
아 우리 페이페이돔 갔었나?
페이페이.
네.
페이페이도 갔었지. 3대 돔 투어했어.
와 맞다.
그게 여기, 그게 이거구나. 아, 맞다.
야,
와.
약간 반원 같이 생겼네.
와. 갑자기 피자 먹고 싶다.
엥?
뭐야?
이렇게 보니까 피자 같아가지고.
응?
아니.
근데 약간 이거 멀리서 보면 도시 같지 않아? 그 비행기 위에서.
네.
아,
네.
아, 맞아.
오! 맞아.
비행기 지나갈 때 이제 아, 슬슬 도착했나 하고 밖에 보면 딱.
나
오,
두 분 다 정말 귀엽네.
아, 선우 많이 졸렸나 보다.
머리 되게 길었다 정원이.
무슨 뭐 나왔지?
niki 덤모 했을 때도.
어.
아, 오사카.
오사카. 쿄세라 back again.
확실히 쿄세라가
와 진짜 크다.
저 사람 진짜 크다.
여기가 지금
와.
쿄세라.
C재석까지 다 계시는 거예요.
와, 진짜 이때 진짜.
이게 뭐 무대 그 구성도 매번 바뀌네.
여기까지 있어 진짜.
쟤튼 돌출 있는데 오늘은 돌출 없고.
맞아. 관짝도 없어지고.
아니 근데 이거는 완전 뒤까지 있는 거야.
네, 스타디움은 돌출이
그러니까 와, C좌석까지 다 깔렸어.
각도가 그래서 그런가?
여기 따로 막 모니터도 설치해놓고 그랬잖아.
맞아요. 아, 이거 거의 다 완전 꽉 찼다고.
아, 맞다, 맞다.
진짜
진짜 와, 엄청
엄청 벅찼는데 이때.
아, 맨 뒤에서 한번 봐보고 싶다. 이렇게. 진짜 안 보이겠지?
여기 많이 봐줘야 돼 저기.
여기 어디예요?
똑같은 거.
똑같지?
어. 다른 거 없고.
되게 동그랗다.
야, 우리 진짜
<laughs> 다들 분위기가 바뀌었어.
분위기가
힘들어 힘들어.
많이 했다.
아까 거랑 바로 이렇게 볼 수 없네.
뭐야? 아니 정원이 아까 이거 아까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맞지?
오 그러네.
이게 좀
그러네.
이거 같은 투어 아니에요 이거?
같은 투어 이거 얼마 안
맞아.
아 그러네.
됐어.
워크더라인이구나.
우리 바지 다
아,
아니 올해네.
똑같았어.
이거
올해요.
네.
뭐야, 올해네.
올해야 이거. 반년 지났어 이거.
맞아, 오래야.
반년
1월 25일.
빅토리만 우리 항상 바뀌니까.
어.
아, 여기 오늘이다.
와, 이거 오늘이다.
뭐야? 아, 이거 완전 최근이네.
오늘. 이거 갑자기 오늘.
아, 어제네.
어제.
아, 어제.
어제네.
아, 그럼 오늘 10월 7일이네.
아니 그건 둘째치고 niki 무슨 일이 생겼어 사이에.
아닌데? 잠깐만,
왜 이렇게 화끈해?
입력 잘못하셨어.
너
이게 7월 5일이고 오늘이 10월 6일이야.
아, 맞네.
맞아.
맞아.
오늘 거 아니지 않아요 이거?
이거 어제 거.
이거 어제
그러네.
어제 거 7월 5일.
뭐 어제나 오늘이나.
niki 무슨 살짝 뭐 곡도 영화 찍는 것 같은데. 네.
제이는 약간 항상 표정이.
오.
와,
와.
아, 근데 이게 진짜 멋있다.
야, 이게 간지가.
근데 약간 모터범 아니 모터 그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진짜 처음 해봤는데.
すごいね.
Fireman 같은
すげえな.
와, 근데 그 저 하늘이 보이는 게 진짜 진짜 기분이 달라요.
진짜 완전 열려 있어.
이런 걸 이제 간지.
방금 좀 간지가 없었어.
이런 걸 이제 간지. 너무
물어봐.
네. 끝인가요?
와, 이제 물, 불, 물, 불.
물,
근데 저희 우리 그 처음에 오프닝 곡 그 뭐지? Blood 할 때도 폭주 나오잖아요. 그때는 얼만큼 나와요?
폭주?
항상 궁금해. 뭔가 얼마나 나오는지.
저희는 사실 안 보이거든요.
네.
네, 볼 수가 없어.
아, 저렇게요? 아, 불꽃놀이.
저게 나와. 불꽃놀이 나와. 힙백 때 몰랐지?
네.
와, 이거 거의 무슨
앞에만
계속 나와 뒤에서.
그 댐브 때.
댐브 하고 막사
막 아웃 때.
내가 둥둥 푹.
그거 하고 나와.
그냥 뚜둥 뚱 여기 때.
계속 계속 나와. 궁금했어.
인이어 사이로
소리도 안 들려.
그래서 그때 뭔가 약간 짜릿한.
그 저번 인이어 했을 때 계속 그 불꽃놀이 소리가 들렸었어.
뭔가 기분 좋아. 왜? 진짜 나도 들렸어.
뭐야?
여기잖아, 여기잖아.
여기네.
지금 이 배경.
에이! 에이!
아니, 다들 눈이 좀 반쯤 갔어요.
선우 형.
방금 아니야?
이제 영원이 형.
어제.
아니야.
아, 아니구나.
아, 어제야? 아, 어제였구나.
야,
나 기억이 없네.
끝이요.
EOD.
아니, 우리 투어 되게 많이 했다. 영상 있네.
End of
영상도 있네.
영상이 있었어?
이게 규모감의 차이를 볼 수 있는.
소리 좀 줄여주면 안 돼?
아, 근데 이거 안 보고 싶은데.
와, 1 Year Billionaire 했었지 맞아.
와, 저 jake.
와, 맞다.
아니, 제이 뭐 난닝구.
난닝구.
미국이에요? 일본이에요?
일본.
일본?
제이는 그냥 모자로
아니, 이거 한국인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약간 좀 졸리다. 여기서 이어서.
엄청 어두웠어요.
네, 엄청 어두워요.
어둡고 되게 울리니까 졸려.
아, 요코하마 아리나네.
그 매니페스토네.
와, 더 어려워.
왜 이렇게 눈치 봐요 이때도?
눈치를 봐.
와, 우리 기프야.
이때도 했네.
기브테이크를 시작했어.
이거를 했구나.
와우.
이 매니페스토예요?
어, 매니페스토.
기브테이크를 시작했던 우리 한 명씩 그거. 그래서 나도
아,
이거 언제 2021년인가?
오, 선우!
22년이에요?
눈빛 봐.
아, 22살?
어, 지금 제 나이.
말이 안 되는데.
heeseung 형이 지금 제 나이.
플리커. 와.
와, 대박.
너무 어리다.
방금 누가 안녕하세요 했다.
힘차게 인사.
안녕하세요 했다 한 명.
요코소 맨날
요코소. 되게 가깝다.
아니 생각보다.
아, 이게 도쿄돔.
갑자기 도쿄돔으로 바뀌었어.
오, 맞다. 이거.
아, 저거 와.
와, 맞아요.
와, 저거.
와, 저거.
아, 드대.
우리 세 명만 맨날.
저 불 끄는 거.
오, 제 나 뭐 이때보다 더.
잠깐만.
야, 이때
잠깐만.
자, 다음 거 다시 볼게요.
아, 싫어요.
더.
넘어가자.
넘어갑시다.
넘어가.
와, 저 불 진짜 뜨거웠는데. 물 먹는.
땀 많이 났네.
저때 여름이었나 봐.
어, 맞다.
아, 이거.
와, 프리피처 이거.
와, 이거 댄스 타임 막 하고.
어, 맞다.
아, 맞아.
이때 피카츄 나왔잖아요.
오, 예쁘다.
아, 맞아.
근데 그렇게 오래된 느낌은 아닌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재작년 아니에요?
머리 많이 희네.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젊은 애들 섰네.
아, 도쿄돔이었구나. 이거 다음 주.
맞아.
너 울었어?
문?
너 울기
운 적이 있어?
울었구나.
되게 어쩔 줄
이때 울었어. 기억이 안
귀여워.
부모님 와가지고 마음 아프네.
아,
아, 저거.
아,
재채기 달라고 재채기 안 나.
마이크.
아, 저
아, 맞아. 이런 거 했었다.
뭐지 저거?
그 배너 이벤트.
뭐야, 나.
저도 울었어. 어. 되게 약간
하긴.
웬만 영상에 다 알고 있구나.
많이 울었지. 진짜 못 보겠다.
아, 저거 너무.
아, 이거.
아, 맞아. 이때 뒤에서 이렇게 열리면서 나왔잖아요, 플러스.
아, 맞다.
그리고 막 저희가 막 빨리 열어달라고.
추억이네요.
아, 이때 엄청 울었는데.
와, 이건 진짜 나올만해 여기는.
아, 이때는 진짜.
다 울고 있어 지금.
나 이때 울었어.
아니, 이건 다시 했어도 울 것 같아.
맞아.
지금 해도 울 것 같아.
첫 도쿄돔에 그 딱 Blossom이랑 노래가 겹쳐가지고 와, 진짜 이때.
아 귀여워.
아이고.
이때 그래가지고 제이 형이 그 백스테이지 가서 그 얘기했잖아요. 야, 아니야 너 펑펑 울었어 이랬는데 제가 형이 돼서 뭘, 형이 제이라서 몰라요 이러고 <laughs> 맨 마지막에 그 재밌는 에피소드 네.
나 기억하고 있어. 나 기억하고 있어.
그 기억이 났어. 또 제이 형이 거기서 그 뭐지 형이 아 정원이 많이 울더라 했는데 제가 아 그 정도 아니었어 뭐 이랬거든요. 근데 제이 형이 아니야 너 진짜 펑펑 울었어. <laughs> 이래가지고 이래갖고 제가
와, 진짜
되게
형이 뭘 알아요 이래서.
아 기억나. 왜 남이 그렇게 안 울었다는데?
아니 너 펑펑 울었어.
일단 아니.
제2의 그
기억난다. 무슨 장면이었던.
아니 아니 나도 울었어.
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
아, 이제
끝이에요?
끝인가요? 오.
아
뭐 많이 있었네.
많은
진짜. 와 이게 벌써 4년이 이렇게 됐구나.
페이트는 진짜 올해 투어상 받을 만해요.
그러니까.
투어로 상 받을 만하다. 진짜 많이 했다.
투어 좀 더 받았어도 됐을 것 같아.
42회?
그러니까 일수로 했었을 때 406일인가 막 그랬어.
플러스 4 이런 거.
1년 넘게. 근데 그만큼 투어를 많이 해서 오늘 스타디움에 와서 거죠.
그러게요.
진짜.
진짜 많이 성장했네요.
재밌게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우리 근데 진짜 한 단계 한 단계씩 일본 올 때마다 커져갑니다. 좋네요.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
행복합니다. ありがとう.
또 저희가 이번 달 말에 그 쇼케이스가 있잖아요. 아 이번 달 말 맞나?
맞아요.
맞아.
맞나?
7월 말.
29.
네, 이번 달 말에 쇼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여이.
열.
여의 쇼케이스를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화이팅!
화이팅.
스타디움 하나 더 남았어.
오케이, 하나 둘 셋.
Let's go!
여러분 정말 감사해요.
4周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사랑합니다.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また会いましょう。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
またね。